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 들어갈 때 이 손동작에 대한 이해력과 컨트롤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반면에 아마추어 골퍼 같은 경우에는 손동작에 대한 이해력이 떨어지거나 이해를 하시더라도 컨트롤이 떨어지는 걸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잘 치더라도 진정한 싱글 골퍼가 되기는 힘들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싱글 골퍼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손동작 에이미화 시켜드릴게요. 시작해볼까요? 그래서 지난 레슨에 우리가 lag와 이제 release에 대해서 집중을 했는데요. 이제 제가 이렇게 casting 하는 분들한테 lag랑 release를 알려드리면 casting하고 release하고 동작이 뭐가 다른 거죠? 라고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제가 짜잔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제가 굉장히 좋아하네요. <laughs> casting 같은 경우에는 다운스윙이 들어갈 때 보통 손목이 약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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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질 할 때, 못을 박을 때 하는 up down 동작이 나와요. 손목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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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casting을 풀어버리는 거죠. 보통 casting은 이제 제 조갑을 한번 보세요. 다운스윙을 할 때 chest에서 공까지의 거리가 멀어진다. 배치기라 그러죠. Early extension을 하게 되면 공에서 멀어졌네. 나는 완전히 헛스윙을 할 거야 를 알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내려치면서 casting을 하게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배치기를 하면 멀어졌기 때문에 안 맞을 거잖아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내려치면서 casting을 하게 돼요. 그쵸? 근데 이게 배치기를 함으로써 casting이 일어날 수도 있고 내가 casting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 뒷땅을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내가 공에서 멀어져야죠. 그래서 casting이 날 수 있어요. 닭이 먼저인지 계란이 먼저인지는 상관없고요. 보통 배치기랑 casting이랑 같이 일어나는 게 흔하다라는 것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반면에 release 같은 경우에는 체중 이동을 정말 멋있게 잘하면 lag가 걸려서 들어오죠. 그 다음에 손이 회전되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컨트롤 잃으면 휙, flipping. 이렇게 라켓이 땅을 보고 있는 건 다 낀 거죠. Flipping을 하면 체중 이동에도 방해가 되기 때문에 flipping을 절대 하면 안 돼요. Full control로 손을 회전시켜주면 이렇게 release가 된 거고요. 비유를 하자면 토스트에 잼을 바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칼로 이 잼을 샥 돌리면서 로테이션, 회전을 시켜주면서 쫙 코너까지 끝까지 완벽하게 맛있게 발리도록 이렇게 칼을 굴려줄 거잖아요. 롤링을 해줄 거잖아요. Same thing. 이렇게 손을 회전시켜주는 거예요. 잼을 바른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아주 섬세하게 잼을 바른다. <laughs> Full control이 있어야 되니까요. 잼 바를 때 휙 이렇게 안 바르잖아요. 그죠? <laughs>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손동작 꼭 알으셔야 되는 거는요. Scooping이에요. Scooping은 이렇게 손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로프트를 더 눕혀주면서 아이스크림 뜨는 동작으로 scooping이 들어가죠. 이 scoopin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사실 flop shot일 때도 사용을 하고요. 보통 chip shot일 때, 백스핀을 먹일 때, 벙커샷일 때 scooping 사용을 하고요. pitch shot 또는 풀스윙에도 scooping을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8번 아이언 풀스윙을 하는데 벙커를 넘겨서 공을 딱 세워야 돼요. 그러면 8번 아이언을 치면서 살짝 scooping 동작을 써서 많이 띄우고 소프트하게 land하게 하고 딱 세우기 위해서 풀스윙을 할 때도 scooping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해를 하셨겠지만 제가 네 가지 손동작을 보여드렸잖아요. casting, releasing, 그리고 flipping, 이제 scooping. 이 네 가지 동작 중에서 일단 casting과 flipping은 아예 그냥 제외하세요. 해서는 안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무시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release랑 scooping 할 수 있는 진짜 엄청난 에이미화된 연습 방법 보여드릴 거예요. 이 연습 방법은 제가 주니어 골퍼 때 이제 막 이븐파를 깨려고 하는 시점에 배운 연습 방법인데요. 진짜 저의 손동작을 정확히 느끼고 이해하고 컨트롤할 수 있게 도와준 연습이에요. 이걸 정말 하루 종일 한 기억도 나는데요. 일단 공 4개를 연달아 세워놨고요. 저희 lob wedge 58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두 가지 샷을 칠 거예요. 제가 4개 중에서 casting과 flipping을 완전 무시를 하고 release하고 scooping만 집중을 하자 그랬잖아요. 그래서 release, scooping, release, scooping 연습을 할 거예요. 5야드 정도 보낸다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작게 release면 슉 이렇게 toe 부분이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보통 chip shot에는 release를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훅 스핀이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hook chip shot이라고 설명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실 flipping은 아니고 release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는 로프트를 더하면서 scooping, hook chip, scooping. 그러면 확실히 클럽 face가 임팩트 때 들어가는 각도가 다른 게 보이고 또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공도 왼쪽으로 좀 스핀이 먹어서 굴러나가는 느낌과 굉장히 많이 떠서 백스핀이 먹는 느낌 확연하게 다른 거 느끼실 거예요. 이런 거는 사실 뭐 indoor나 뭐 뒤 마당이나 이런 곳에서 폼 공 있죠. 플라스틱 공. 이 indoor에서 쳐도 뭐 유리 같은 게 깨지지 않은 그런 연습공으로 충분히 하루 종일 하셔도 돼요. 이렇게 훅, scoop, 훅, scoop 번갈아 가면서 하기 때문에 나의 손동작이 정확히 느껴지고 컨트롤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죠. Hook chip, scooping, 훅, scoop. 오늘은 제가 그래서 네 가지 손 동작을 보여드렸는데요. casting과 release, 컨트롤되지 않은 flipping, 그리고 scooping, 이 중에 저희가 두 가지를 버리고 release와 scooping만 집중을 했어요. 제가 보여드린 이 chip shot, 이 번갈아 가면서 하는 hook chip과 scooping chip shot을 정말 반복을 많이 해주시면요. 아, 손이 돌아가는 느낌과 이렇게 로프트를 더해주는 느낌은 완벽한 차이가 있구나 느끼고 자유자재로 이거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release를 하면서 얻는 아이언 정확도와 비거리, 그리고 scooping을 하면서 얻는 정말 완벽한 볼 컨트롤, 모든 걸 다 장착하시면서 정말 진정한 진짜 싱글 골퍼로 거듭나실 거예요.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제가 여러분들 진짜 완벽한 손 컨트롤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casting, releasing, flipping, scooping 네 가지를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이 chip shot 연습을 통해서 완벽한 release와 scooping 만들어내시는 모습 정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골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은 이제 에이미가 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